안녕하십니까 농가나 TV 김목수입니다. 여기는 목조주택입니다. 저번에 바닥 기초 친거 어, 목조주택 골조했습니다. 열심히 사는 김목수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하는 거김 어, 목수한테는 큰 힘이 됩니다. 노가다 TV 김 목수입니다. 열심히 사는 김 목수입니다. 구독은 무료입니다. 노가다 TV 김 목수입니다. 감사합니다. 이거는 스치덮을 자르는 기계. 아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